음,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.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그가 게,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자기를 찾는 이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. 맞나요? <laughs> 네. 어, 한 주간 많은 일이 있었는데요. <laughs> 어, 계속 좀 제가 힘들어하는 문제가 있어서 그 일 때문에 고민을 많이 하고 하던 일이 있었는데 이제 영숙 집사님이 어, 기도를 좀 하고 그 일로 하나님께 좀 떼를 쓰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월요일 날 <laughs> 지난주 월요일 이제 월요일 날 아침에 준비를 하면서 출근 준비를 하면서 어, 뭐 엄청 진지한 기도는 아니었지만 이제 속으로 좀 떼를 썼습니다. 그래서 너무 힘들고요. <laughs> 제가 결정을 못 하겠으니까 어떻게 좀 답을 주세요라고 하고 출근을 했는데 그날 응답이 왔어요. 근데 사실 세상적으로 보면 어, 어, 모두가 어, 너무 잘 됐다라고 할 만한 응답은 아니거든요. 근데 저는 너무 마음이 시원해지더라고요. 예. 어, 계속 고민하던 문제에서 아, 이게 하나님의 응답이구나. 이대로 따르면 되겠다 하고 저는 너무 <laughs> 마음이 편안해졌어요. 그래서 어, 사실 아직 완벽하게 해결된 건 아니고요. 해결되는 과정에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그 과정이 사실 순탄할 것 같지는 않아요. 아, 아직 좀 많은 여러 가지 문제가 꼬여 있어가지고 어, 다음 모르겠어요. 언제 그 문제들이 다 해결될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응답을 주셨으니까 그 응답을 따르기로 <laughs> 마음을 먹고 남은 일도 좀 잘 해결될 수 있도록 계속 기도하려고 합니다. 함께 기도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